자, 오백육십삼 번입니다. 두 사건 A, B가 서로 배반 사건이고 A 여집합, A의 여집합의 확률이 삼분의 일이고, 자, A 여집합 교집합 B의 확률이 사분의 일일 때 합집합의 확률을 구하시오. 자, 여집합의 확률이 삼분의 일이면 A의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되죠. 자, 그리고 B 교집합 A의 여집합은 B 차집합 A의 확률입니다. 얘가 사분의 일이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벤 다이어그램을 보시게 되면, 자, 요 B 차집합 A가 요 부분이에요. 얘가 사분의 일입니다. 그죠? A의 확률은 삼분의 이입니다. 자, 교집합이 없잖아요. 교집합이 없기 때문에 아예 별개란 얘기죠. 이런 식입니다. 삼분의 이, 사분의 일. 따라서 합집합의 확률은 요 둘의 값을 더해 주시면 되죠. 자, 십이분의 팔이랑 이게 십이분의 팔, 얘가 십이분의 삼이죠. 자, 둘을 더해서 십이분의 십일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.